이 탈북해가지고 살라고 발버둥 치고 열심히 사는 이 유미 씨한테 믿음이 가고 전국에서 다 와요. 유미 씨한테. 차 사실 분은 믿고 돈도 싸고 많이 할인도 해주고 하니까 일로 와가지고 유미 씨한테 부탁하세요. 절대 내가 그건 장담하고 보증합니다. 이거 거짓말이 아니에요. 이거 허풍이 아니에요.
근데 그 모자는 뭐예요?
이거 경찰서 모자. 돌봄이.
경찰서 돌봄이?
응, 응.
근데 뭐 도로에 나가서 이런 거 하시는 게 아, 동네 순찰.
아니, 동네 순찰. 다 사진 찍는 거예요?
<laughs>
영상 찍는 거예요.
이쁘게 찍어요? 응. 이렇게 바로 앉아가지고.
아니요, 멋있게 나오고 있어요.
이 웃음은 여전히야. 테레비 나오는 거나 뭐나.
가끔씩 TV에서 그 녹화하면서 그 출연자들이 되게 웃기는 얘기할 때 제가 웃음이 <laughs> 그래서 내가 지난 <laughs> 웃으면은 한참은 딱 내 웃음소리가 너무 커서 이러고 있어요.
응. 웃음이 요란이야. 예. 나 너무 대한민국 방방곡곡 근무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정신없이 살아가지고 오래 살고 싶어.
음. <laughs> 아니 선생님, 정신이 없이 사셔서 오래 살고 싶은 게 아니라 그니까 우리 엄마가 뭐라고 한지 아세요?
정년퇴직이가 금방 와버리더라. 허망해.
우리 엄마가 대한민국에 딱 62세에 오셨어요. 그때 내가 오라 오라 하니까 그때 당시 뭐라 했냐면 내가 살면 이제 얼마나 더 살겠냐 했거든요. 지금 우리 엄마가 76세예요. 지난번에 코로나 때문에 막 난리 났을 때, 예, 코로나 때문에 난리 났을 때 우리 엄마가 하시는 말이 나는 벌써 죽으면 안 돼.
나보다 2살 덜 먹었네.
난 더 오래 살아야 돼.
내가 그렇다고.
그러면서 집에서 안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내가 간다니까 오지 말래요. <laughs> 코로나 옮을게. <laughs> 야, 예.
내가 그리고 막 인천인 제주도서부터 막 속초 대한민국 다 근무를 했어. 그러니까 어느덧 내가 정년퇴직이 된 거야. 나이가.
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정년퇴직했네.
그리고 막 훈련이다 뭐 막 대간첩 작전이다 막 하여튼
간첩은 잡으셨어요?
간첩이 처음에 나타날 때만 딱 신고를 하면 해군에서 딱 달라붙어.
어, 어. 아, 아, 경찰이 못 붙게 하는구나.
공군 비행기하고. 우리는 다 깨면 안 되지.
아,
막 해군에서 막 포 막 멀리 쏘고 막 비행기에서 막 포, 막 그 폭탄 떨어뜨리고 그래도 도망가.
간첩선이. 나는 간첩선 저기서 강화도 밑에서도 보고 저기서 속초 그 거진 위에 거기서도 잠수정이야. 지금 생각하면 이러고 좀 가만히 있으면 막 엔진 끄고 있으면 뭐가 샥 그 막 물이 막 물이 도는 거예요. 그게 잠수정이야. 그게 엄청 막 그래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려.
머리카락이 오싹하겠다 그러면은.
스트레스 엄청 받았어.
<laughs> 선생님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 빠지신 게 아니고 빠질 때 되셔서 빠진 거예요. <laughs>
그렇다고 봐야지. 나 20대 초반부터 빠지기 시작했어.
급봐.
막 고속 엔진 막 시끄러운 소리 막 껐뜯으면 막 전투 배치 막 상황 거셔지어져.
아.
아이고 나 다 말 못이여.
예.
나는 이북이라고 하면 징글징글해서
근데 왜 날 좋아해?
콩으로 매주를 쓴다고도 굳이 안 들어.
근데 왜 또 우리 탈북자들은 좋아하셔요?
불쌍하잖아. 탈북자들은 그 사람들하고 상관없지. 유정자들이 미운 거지.
그쵸.
탈북자들이 뭐 불쌍하지 그 사람들이야.
그쵸?
그럼 내가 얼마나
선생님 최고야. 선생님 멋쟁이셔.
유정자. 어?
멋쟁이셔.
나 해군 출신이요. 멋쟁이요. 국제신사 진짜. 우리 노인회관에서 복지회관에서 노인복지관에서 내가 제일 멋쟁이래요.
어.
조금 내가 말이 좀 이게 좀 오버했구만.
그 선생님 생각 아니세요? 오버했나?
<laughs> 아니
글씨 잘 쓰신다 진짜.
32년 공무원 했는데 그리고 이 연애편지 해군에 있을 때도 연애편지 이렇게 횡서로 쓰는 거
예.
많이 써줬어.
아 진짜요?
내가 여자들이 막 깜빡 가버려. 한 번만 편지 보내면.
여기 집
여기 유미카 나 여기 처음 왔는데 나 저 딴 데 중고차 파는 데 있는데도 시흥서 일부러 여기 왔어요.
예.
왜 뭐 때문에 여기 왔냐? 이 탈북해가지고 살라고 발버둥 치고 열심히 사는 이 유미 씨한테 믿음이 가고 전국에서 다 와요. 유미 씨한테. 차 사실 분은 믿고 돈도 싸고 많이 할인도 해주고 하니까 일로 와가지고 유미 씨한테 부탁하세요. 절대 내가 그건 장담하고 보증합니다. 이거 거짓말이 아니에요. 이거 허풍이 아니에요. 진짜 여기 와서 대한민국 사람들은 아는 사람은 유미 씨 신용이 있으니까.
응.
아, 내가 뭐 때문에 또 여기서 시흥서 여기까지 오겠어요. 유미 씨 보고 오는 거지. 이상입니다.
Thank you, thank you.
아니, 무지하게 thank you.
무지하게 thank you. 응. 아니, 계속 따라다니면 지금 찍어. <laughs> 내 미남이라 그런가 봐.
조심히 가셔요. 우리 직원이 모셔다 드릴 거예요. 조심히 가셔요.
예.
네.